2024년 성탄절, 이제 여러분을 위해서 메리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그 국민학교 다닐 때 되게 궁금했어요. 목사님이 메리 크리스마스 뜻을 안 가르쳐주고 맨날 메리 크리스마스라 그래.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 행복 감사의 성탄, 이런 버전이에요. 다시 한번 옆에 사람 앞 사람 보고 즐거운 성탄입니다. 사랑합니다. 자, 한영제일교회 오신 거 특별관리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찬양합시다. 그럽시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성탄절이라고는 주기도문송도 안 했어요. 예, 특별 예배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편한 마음으로 저도 이렇게 설교를 같이 하면 강단의 꽃, 또 어린이 선물, 또 떡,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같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건 광고 시간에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성경 말씀의 제목을 2024년 성탄절이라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성경의 이야기를 하나로 이야기한다면 약속과 성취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심은 약속이고 그리고 성취의 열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이 약속의 가장 큰 기준이 뭐냐? 핵심이고 기준이 되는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다라는 거예요. 오실 메시아, 오신 메시아, 다시 오실 메시아, 이 메시아의 사건을 빼고 우리가 성경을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탄의 아침에 메시아에 대한 증거에 대한 이야기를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 첫 번째는 메시아 출생에 관한 예언이다라는 측면에서 봅니다. 오늘 2절의 말씀에 보니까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랬어요. 어디서 나온다? 작은 곳에서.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3장 19절의 35장 19절의 기준에 보면 에브랏이라고 하는 곳으로 소개되고 있는 것이에요. 작은 동네, 위성도시. 요즘으로 얘기하면 대도시 옆에 있는 위성도시. 서울을 기준으로 하면 옛날에 캐피탈급이라고 해서 이렇게 광명, 부천 뭐 이런 것처럼 과거 시대의 위성도시는 더 작았습니다. 인구가 1000명도 되지 않았던 작은 곳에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다라는 거는 왜 오셨느냐라면 낮고 천한 곳에 오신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줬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오심은 낮은 곳, 천한 곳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부터 약 남동쪽 9km 지역에 있었던 마을이 베들레헴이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부자들, 권력자들 이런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살았고 힘없고 돈 없는 사람들은 변방에 살았다라는 거예요. 어제 우리 군대에서 인관 동기였던 친구를 32년째 보고 있는 친구가 지금 춘천에 고급 빌라 짓는 담당자로 있는데 제일 싼 집을 보여주는데 제일 싼 집이 92억이래요. 그리고 비싼 집은 한 150에서 200억짜리 집을 짓고 있는 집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야, 돈 있는 사람들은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삼성, SK, 한화 이런 모든 그 대기업의 오너들이 세컨 하우스처럼 이렇게 가지고 짓는 집을 이렇게 보여줬어요. <coughs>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은 그런 사람들이 와서 있는 데가 아니라 저와 같이 또 우리와 같이 비교적 권력과 상관이 없고 또 명예와 상관이 없고 자신의 삶에 충실하던 사람들이 베들레헴에 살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는 이 베들레헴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하나님의 관심이 베들레헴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뭐냐? 사람들이 쳐다보지 않는 곳, 사람들이 관심을 주지 않는 곳, 이곳에 하나님은 관심을 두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누가 나오셨느냐? 인류를 구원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지혜의 문을 열어야 됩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의 은혜로 우리의 영안의 눈을 열고 듣고 볼 수 있는 질서를 회복해야 됩니다. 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을까? 왜 예수님은 예루살렘과 같은 좋고 아름답고 권력 있는 곳에 오지 않고 베들레헴에 오셨는가?
예수님의 관심이 기울어진 쪽은 어디에 있느냐? 사람들이 기울이고 있는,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소외된 곳에 하나님의 생각이 머물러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러면 하나님의 생각에 주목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생각에 주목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지금 생각은 많은 사람을 구원시키기 위한 복음의 진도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실천적 선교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베들레헴의 정신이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십자가의 정신임을 반드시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더 낮은 곳, 더 천한 곳, 더 힘이 없는 곳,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곳, 그곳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베들레헴 중에서도 예수님이 어디서 나타나셨느냐? 마구간에서 나타나셨다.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곳까지 내려가셨다. 빌립보서 2장은 말씀하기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셨다. 그랬어요. 나를 낮추는 것, 이게 복음이에요. 나를 낮추어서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 이게 전도의 기준 열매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부터 낮은 자세로 오셨습니다. 공관복음이나 사복음서의 모든 내용을 봐도 예수님께서 드러나는 행적은 하나도 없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우리는 왜 예수님처럼 살지 못하고 있는가? 우리는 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방법에 익숙하지 않은가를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이 성찬의 계절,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신을 낮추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낮고 천한 곳에 오셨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우리를 먹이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것은 떡의 집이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다시 얘기하면, 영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영적으로 구원해 주시기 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에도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떡은 어떤 떡이냐? 한 번 먹으면 영생하는 생명의 떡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베들레헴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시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를 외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시대적 사명이고 정체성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먹는 떡은 언젠가 배부를 수는 있어도 반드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생명의 떡을 먹으면 죽어도 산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음식을 먹고 힐링의 삶을 살기 위해서 얼마나 인생들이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의 떡을 갖지 않으면 무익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에브라다라고 하는 말은 풍성한 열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베들레헴에서 에브라다까지 지명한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의 떡과 풍성한 열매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현장에 머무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탄의 정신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는 뭐냐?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기쁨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회복의 시간, 치유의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인생을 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곤고함이 있습니까? 때로는 긴 가뭄과 같이, 때로는 폭풍과 같이, 또는 떼약빛에 나와 있는 연약한 인생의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 우리는 인내할 수 있습니다. 광야의 길을 갈 수도 있고 가나안의 삶을 살 수도 있고 때로는 애굽의 삶을 살 수도 있지만 그 안에 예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은 감사하며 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과실을 맺는 것처럼 오늘 성탄의 기쁨을 주신 예수님, 출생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낮고 천한 곳으로 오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먹이시기 위해서 영적인 삶의 풍성함을 통해서 오셨다. 그래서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는 거다. 잘 먹고 선물 받고 잘 살기 위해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확보하는 기준점의 회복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예언이에요. 자, 오늘 예수님께서 오신 말씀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돌봐주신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먹이시고 또 낫게 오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이 뭐냐? 그 사역은 돌봄이다라는 거예요. 4절에 보니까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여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기서 거주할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메시아와 우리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목자와 양의 관계다. 자, 양을 잘 만나야 되는데, 목자를 잘 만나야 되는데 그 관계의 성립은 한쪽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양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무슨 기준으로 하냐? 목자를 잘 만나서 잘 먹고 잘 쉬고 잘 푸른 초장 가운데 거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무능한 목자는 어떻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양떼나 양떼를 두고도 이리떼가 오면 도망을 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러분을 돌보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약속의 기준으로 보면 벳새다 들녘에서 오병이어 사건을 베푸시고, 그리고 그 현장에서 보시면 먹이셨고 병든 사람을 고쳐주셨고 또 인생의 문제로 괴로워하는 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평안을 선포하셨던 예수님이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서서라는 얘기가 있어요. 서서. 4절의 말씀에 보니까 서서라고 하는 것은 서 있다, 또 견딘다, 지탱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서서 이 백성들을 뭐한다? 지켜주시고 늘 깨어서 돌봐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에서 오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탄의 메시지입니다. 요한복음 10장의 말씀에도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곁에서 우리가 영생의 복을 얻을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데마처럼 예수를 알다가 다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미련한 십자가의 종들이 되지 말고 죽는 날까지 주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를 외치는 십자가의 증인의 삶을 여러분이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보면 예수님의 사역의 가장 큰 메시지는 뭐냐? 평강이다. 평강을 주셨다. 5절에 보니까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이제 개역개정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사람은 우리의 평강이 될 것이라 라고 했어요. 메시아는 뭐다? 평화다라는 거예요. 메시아는 샬롬이다라는 거예요. 메시아는 우리의 삶에 가장 안정적인 힘의 지탱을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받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늘 이 평화의 정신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탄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 필리핀에 있는 이 형제들, 자매들이 소리치면서 춤을 추면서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참된 평화를 그들이 느끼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 평화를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고백하고 전도함으로써 삶의 열매를 통해서 나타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온전한 평화의 주인이시고 왕이심을 고백하는 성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세상 어디로 가도 영원한 안정된 곳이 없습니다. 주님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이라고 해서 쇼핑하러 가고 캠핑하러 가고 외식하러 가지만 우리는 말씀의 양식을 들으러 이 시간 왔습니다. 참된 양식이 여러분에게 참된 평화를 주시는 2024년의 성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평화를 누리려면 전제 조건을 주셨어요. 뭐냐? 우리도 먼저 회개와 용서가 선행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용서와 화해가 해를 넘어가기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됨의 손을 내밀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온 세상이, 특히 대한민국이 얼마나 지금 위중한 지경에 있습니까? 남의 탓하는 것은 익숙하지만 내 탓을 하는 데는 아직 익숙하지 않은 시민의식이 우리의 문제다라고 하면 우리 그리스도 공동체는 그것을 헤쳐나가는 등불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이 여러분 가정을 지키시고 여러분 가정을 축복하시고 여러분에게 참된 평화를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현장에 여러분이 항상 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